봅시다. 얘가 이렇게 정사각형 잘라내고 남는 도형이 원래 도형이랑 비가 같다고 그러죠. 그러면 여기 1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요 1이라고 되어 있는 거를 뭐라고 표현할까? 이렇게 되는 거 길이 비를 얘를 이용해서 찾아볼게요. 초항 얘가 1이라 그랬고 이 길이를 모르니까 얘를 A다. A가 얼마가 되면 정사각형을 잘라내도 길이가 유지가 될까? 그죠? 그러면 얘가 A면 얘도 A고 얘도 A고 전체가 1이었으니까 요 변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1-A가 돼요. 큰 사각형에서는 1대 긴 변 대 짧은 변이 작은 사각형에서는 이런 형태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 그래서 외항 내항 곱해보면 자, 근의 공식 이제 위로 갑시다. 근의 공식에 보면 A는 마이너스 1에 플러스 마이너스 1 루트 5. 자, 그러면 음수는 아니니까 양수인 A는 2분의 루트 5에 마이너스 1이라는 걸 알게 되겠죠. 자, 그러면 1대 A에서 1대 A의 B가 다시 잘라내고 몇 개 한번 적어볼게요. L1은 둘레니까 얘는 가로 세로 1 더하기 A를 두 배 한 게 L1이 되는 거죠. 두 번째 사각형에서 얘는 이 B를 생각을 해보면 1이랑 A였던 게 두 번째 도형을 세워서 표현해보면 얘는 A가 되고 얘는 1-A가 되는데 1이 A가 되는 B나 A가 1-A가 되는 B나 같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위에 게 좀 편하니까 그 다음 도형은 얘가 뭐가 될까? A제곱이 되겠죠. A가 곱해진 형태니까. 그러면 여기에서 길이 B는 얼마로 줄어들고 있다? 곱하기 A만큼 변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그림에서 알 수 있는 게 길이 B는 A가 되는 거야. 그러면 초항이 이렇게 생겼는데 공비가 현재 A죠.
이해를 돕기 위해서 하나 더 적어볼게요. L2 두 번째는 가로 세로가 뭐냐 그러면 1은 A가 되어서 A가 되고 A는 A제곱인데, 1-A제곱인데 아까 여기 1-A가 A제곱이랑 같잖아. 이해를 돕기 위해서 얘는 A제곱이라고 이렇게 적을게요. 그러면 L1을 구한 다음에 여기서는 어떻게 되고 있다? 곱하기 A가 되는 형태입니다. 그럼 A식, A식 이렇게 작아지고 있겠죠. 얘가 공비가 되고. 그러면 여기서 limit 1에서 무한대까지 ln이라는 것은 1 공비의 초항이 L1이잖아요. 이런 형태로 볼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A 대입해서 풀어보면 대입을 한번 해볼게요. 1 빼기 2분의 루트 5 마이너스 1에 1 더하기 L1에 대한 얼마인가요? 라고 물어봤네요. L1이 얘니까 이렇게 계산하지 말고 1-a만 있으면 되겠네요. 분자가 L1이니까 1-a분의 1 곱하기 L1, 얘가 K죠. 그러면 K는 1- 여기는 L1 안 적어요. 3 마이너스 루트 5에 2, 3 플러스 루트 5 곱하면 9 빼기 5 하면 4가 되고 2에